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노현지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만에 비 소식이 전해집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후까지 전국에 비가 내릴 텐데요. 내일 오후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5에서 20mm로 비가 오는 지역에서는 돌풍이 불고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이 예상돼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반도 대기질 예측 모델 결과 살펴보시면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일부 지역에서 노란색의 나쁨 구역에 들어섰는데요. 오후부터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비로 인해 씻겨지면서 대기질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대기확산 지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높음으로 대기 확산이 원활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을 나타내겠습니다. 비구름이 다가와 볕이 차단되면서 오늘은 오존 농도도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오후 늦게부터 흐려져 비가 시작되는 울산, 부산을 비롯한 경남 지방은 오존 농도가 낮 동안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봄비 소식이 전해집니다. 먼지를 씻어주는 반가운 봄비는 경제적 가치가 수천억 원에 이르는데요. 먼저 가뭄철에 내리는 봄비는 가뭄을 해소하는 데만 1mm당 약 7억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산불 방지 측면에도 약 3억 원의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무엇보다 대기 중에 미세먼지를 씻어내는 대기질 개선 효과에 무려 2천억 원의 가치가 추산됩니다. 그야말로 금비가 하늘에서 내린 셈이죠. 비와 바람과 같은 날씨도 소중한 기상자원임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